자, 두 번째 삼성공조입니다. 자동차 부품이지만 테마는 액침 냉각, 뭐 데이터센터 냉각 관련 테마로 잡혀 있어요. 실제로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여기 있는 이 큰 매물대를 좀 보시는 게 중요해서 이 코스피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변동성이 굉장히 높죠. 18,000원에 있는 구간대 매물대가 빠지는 겁니다. 빠지면서 바닥으로 들어왔죠. 네, 바닥으로 들어오는 모습이라 단기적인 고점 구간대 물량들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하고 있다. 물론 이거 당장에 추가적으로 올리기에는 17,000원 구간대 매물대가 굉장히 세요. 굉장히 세기 때문에 조금 더 볼 필요가 있겠지만 일단은 돈을 썼다. 큰 거래량이 나온 거 대비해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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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한번 탕 터진 다음에 아랫꼬리가 안 달리죠. 또 이제 몸통으로 채워나갑니다. 유통 물량이 한번 크게 거래량 나온 다음에 정돈하고 크게 거래량이 나오는 정돈하고 이 패턴은 반복하고 있는 주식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이전에 이렇게 큰 거래대금을 보여줄 때는 주가가 2만원 위로 한번 다 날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래대금이 없는데 15,000원까지 주가를 끌어올렸죠. 이게 뭐냐면은 어느 정도 바닥에서의 매집이 되어 있다를 우리가 유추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은 떨어지기보다는 최근에 거래량을 동반한 돈을 썼기 때문에 여기서 18,000원을 재돌파하고 있는 차트를 우리가 보는 게 조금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주식 같은 경우도 뭐 15,000원 구간대에서 매수 타이밍이 될 수가 있겠죠. 15,000원 구간대 이탈하면은 계속 반등이 빠르게 나오니까 한 달 이상 안 가요. 빠르게 반등 나와서 위로 올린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